세 번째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이번에는 재개발 지역에 신탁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재개발 지역의 신탁의 바람. 그래서 여의도 시범 아파트 지역을 시작으로 해서 신탁 방식이 도입이 됐는데, 이번에는 흑석뉴타운 11구역의 재개발 정비사업 조합이 신탁 방식으로 해서 곧 두 곳 중에 한 곳을 선정할 거다, 이런 얘기들이 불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제 이게 사실 투명성의 문제인데 가장 좋은 거는 조합장님이 투명하게 운영을 하고 조합원들이 거기에 맞게 잘 이제 보조를 해주고 하는 게 제일 좋은데요.
네.
이게 현실적으로 안 되다 보니 뭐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이라고 하는 컨설팅을 붙이고 그 공무원 의제 처리 규정을 두고 또 이것도 안 되니까 공공관리자 제도라는 것도 두고 또 안 되니까 뭐 LH나 그때 당시에 뭐 주택공사 같은 국가기관이 또 관여도 해보고 이게 이제 마지막으로 온 게 지금 신탁 방식이거든요.
네.
근데 뭐 신탁사에 계신 분들이 들으면 뭐 기분 나쁠 수도 있겠지만 그냥 제가 느끼는 느낌은 그냥 뭐 숟가락이 하나 더 늘었다.
네네. 네.
예, 사업자에도. 근데 물론 이제 그래서 그분들의 노력으로 자금이 윤활하게 돌고 그리고 또 시행이 빨라지는 장점은 있을 것 같아요.
네. 재건축만 신탁을 그동안 얘기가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재개발까지 신탁으로 넘어가고 있다. 이게 어떻게 시장에 주는 어떤 시그널 같은 게 있을까요?
재건축은 그동안 거의 뭐 이제 그 민간한테 거의 맡겨놓는 형태였고 재개발은 그래도 어느 정도 국가가 관여했던 건데 국가의 이제 힘이 생각보다 못하고 있으니 이제 신탁한테 넘어간다는 뭐 그런 느낌이고요. 근데 그러면 결국은 그 신탁사들이 잘하느냐 못하느냐의 결론인데 저는 좀 재건축 쪽에서 제가 그래도 이제 재개발 쪽에 일을 오래 하다 보니까 재건축 쪽에서 한번 검증을 한번 해보고 오는 게 어떨까. <laughs>
<laughs> 그렇죠.
근데 이제
결과물이 없었어요, 그죠?
예.
네.
원래 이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을 보면 주택재개발 사업의 사업 시행자로 한국감정원 같은 감정업체, 구청장이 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법적으로 구청장도 할 수 있고 신탁업자도 할 수 있게끔 돼 있었는데 다 조합이 있어요.
네. 그렇죠.
조합이 한 것도 그냥 한 게 아니라 내가 조합장 하겠습니다 해서 그거를 그 조합장을 하겠다고 엄청나게 추진위 시절부터 싸워가지고 얻은 사람이 조합을 만들어서 사업을 했던 게 사실인데, 이제 보면 신탁 방식으로 갈 수 있는 게 이제 재개발 같은 경우는 조합 설립, 그러니까 조합 설립은 75% 동의해서 조합 설립이 한 다음에 조합원의 2분의 1 이상이 찬성을 하면 신탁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laughs>
원래 규정이 있어요. 이제 그 규정을 처음 재개발에서 이용한 사례라는 것 때문에 되게 그렇고 의미라기보다는 재건축 쪽이 자꾸 요새 신탁 바람이 부니까 재개발도 신탁 가는 그런 사례가 이제 나오는 건데 아직 지금 결정된 건 아니고요.
그렇죠.
예, 지금 일단 그 이사회에서 그렇게 결정해서 뭐 신탁회사에서 주민들 대상으로 설명회 하고 결국 이제 총회를 거쳐야지 이게 되는 거예요.
저는 이것도 아까 첫 번째 주제랑 좀 맞물리는 얘기인데요.
네.
이 결국은 또 이거 돈 얘기거든요. 신탁사의 돈들이 들어와서 그 자금을 좀 원활하게 해주고. 근데 그러면 이제 모든 시행권이 넘어가는 개념이기 때문에 신탁사가 또 시공사와 또 어떤 또 나쁜 표현으로 장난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도 있고요. 이게 그러니까 저는 뭐 아직 이게 항상 그렇잖아요. 뭐는 나쁘다, 뭐는 좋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니까 양면성을 봐야 되는데 이제 해당 구역 같은 경우가 종교부지 그 사업구역 안에 있는 종교부지와의 협의 문제로 되게 지금 사업 추진이 중간에 막혀서 못 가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신탁이 재개발 사업을 대신해 준다, 뭐 신탁이 재건축 사업을 대신해 준다라고 하는 건 조합이 하던 지위를 신탁사가 대신하겠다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런 의미인 거예요.
그렇죠.
아, 나 쟤랑 싸우기 싫으니까 네가 좀 가서 싸우고 지금까지 져라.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그
이제 그런 빠져나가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교회 부지에 돈이 들어가니 그 돈을 신탁사가 대신해 주는 결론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협상을 니네가 대신하라 이런 거죠.
근데 저는 차라리 아까 문재인 씨가 말했던 그 10조가 그런 돈으로 쓰여져야 된다는 거죠.
네. 네.
<laughs> 그러면
<laughs>
근데 결국 그렇게 되면 만약에 교회랑 협상이 잘 돼서 교회가 돈 많이 가져가면 뭐 예를 들어 종교 시설도 그 사람이 이득을 보는 거잖아요.
네.
국민의 세금이 그렇게 <laughs> 돌아서 가게 되는 거죠. 예.
특정 단체에게 혜택이 집중되는 이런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예, 예. 네. 양면성이 있다고 저는 봐요. 그래서 아무튼 이 조합은 그런 식의 어떤 답을 지금 법에서 하지 말라는 거 하는 게 아니라 법에서 할 수 있는 방안을 하나 강구하고 있는 거니까 조금 어떤 식으로 결과가 나올지는 봤으면
네.
결국은 또 신탁사의 재개발 조합이 일을 못하고 투명하지 않으니까 정비사업체를 붙여서 비용이 한번 나가고 의무적으로 거기다 신탁사 붙여서 또 신탁 비용이 또 나가고
좋겠어요. 네.
네.
그러면 비용이 계속 가중되잖아요.
근데 이번에 그 기사를 잘 보시면 아주 기가 막힌 얘기가 한 줄이 숨어 있어요.
예.
시공사가 자금줄을 쥐고 조합을 좌지우지하면서 조합원이 누려야 할 이익을 가져가는 형태를 방지하고자 신탁을 하기로 했다.
그 말을 역으로 생각하면
말도 안 돼, 그건.
이렇게 얘기를 해놨어요 지금.
역으로 생각을 하면 이제는 시행사가 자금을 두고 시공사를 좌지우지해서 본인들이 이득을 가져갈 수도 있는 문제잖아요.
네. 그렇죠.
예.
신탁이 그렇게 포지션을 갖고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신탁은 말 그대로 신탁만 하는 거지, 시행 대신 해주는 거지. 저는 그거는 기사에서 말하는 거 아닌 것 같아.
그게 아닌 게 강아지한테 유산을 주면 강아지를 관리하는 대리인이 그걸 뭐 다 신탁해서 관리한다고 하면 대리인이 다 먹지 강아지가 뭘 먹겠어요?
예, 예, 예. 그렇죠.
<laughs> 신탁이라는 개념이 제 재산을 맡겨보세요. 맡겨보면은 맡은 사람이 그걸 다 관리를 해서 거기에 뭔가가 붙어 있는 거지. 그냥 단순하게 그냥 잘 관리할 거라는 그 막연한 믿음은, 물론 신탁사 그렇다는 뜻이 아니고 <laughs> 그런 제도적 장치가 있어야지, 예, 장치가 있어야지 모든 권한이 넘어가면 이 시행 권한이라는 게 사실 되게 중요한 사업의 그 수익 구조를 누구 나눠줄 거냐의 부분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아, 네. <laughs>
근데 그 시행권을 누구한테 넘긴다는 거는 사실 저는 조합의 조합 임원이라면 또는 조합원들이라면 물론 비용과 시간의 합리성을 따져야 되겠지만 나의 어떤 권한을 넘긴다는 거는 잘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전 개인적으로 두 분하고 조금 다른 생각이 있어요. 왜 뭐가 있냐면 이 조합에서 고민했었던 부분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타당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가 문제냐면 지금 정비사업 관련돼서 은행에서 대출이 안 나가요. 시공사에서 보증을 서도 안 나가요. 네, 대출 규제 문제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자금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사업이 안 되거든요.
신탁이 들어오면 해결이 돼요?
신탁 자금으로 해결을 하겠죠?
그러니까 결국은 신탁사한테 밀어주기 위해서 그런 자금줄을 옥죄는 거죠.
그걸 기대할 수 있겠죠? <clears throat>
그렇게 보면 그건 문제가 있지.
아우, 아니죠. 그렇게 이야기하면 큰일 날 수 있어요. 그 말 그대로 지금 뭐 시공사가 짜고 자기가 먹을 걸 신탁사한테 밀어준다? 그럼 누구하고 누가 짜는 거예요 지금?
근데 신탁
은행이 시공사를 밀어내고
아니, 신탁사는 빌려줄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신탁에?
수가 있고 은행은 빌려줄 수 없다는 게 말이 안 되는, 이 자유경제사회에서
예.
네.
예, 그건 말이 안 되는 부분인데 만약에 그렇게 지금 제도가 가고 있다면 신탁사는 밀어주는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예, 저도 그거는 예. 예, 그건 아닐 것 같아요. 왜냐면 뭐 안 나온다고 하지만 사실은 다 이주하고 하고 있는데 조합에는 돈 안 빌려주고 신탁이 들어가면 돈 빌려주고 그거는 좀 아닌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아니, 그걸 만약에 그렇게 하고 있다면 그 자체가 지금 뭐가 좀 뭐 시스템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죠.
예, 예, 그러면 문제가 있는 거지.
지금 재개발 뭐 있는지 모르겠지만 재개발 재건축 연합회 쪽에서 움직여야 될 부분인 거지, 그거는.
예, 예, 예. 뭐 예를 들어 그 재개발 구역, 재건축 구역들 중에 이런 데 보면 이주비 나가는 거 유이자 이주비 처리하고 조합원들이 알아서 이주비 내고 뭐 그렇게 하는 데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신탁 방식을 좀 그래도 좀 여유가 있는 재건축 쪽에서 먼저 검증을 해보고 재개발 서민들 쪽으로는 좀 검증한 다음에 와야 되지 않을까?
예. 그러니까 그 선택권이 조합원들한테 있는 거니까 뭐 조합이 가는 걸
<laughs> 예.
이게 지금 두 분이 이제 논점을 그쪽으로 몰고 가시는데 <laughs> 저는 뭐라고 시그널을 받아들이냐면 이게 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보면 되죠. 어떤 거를?
진행하지 말라고.
재개발을?
네.
저는요 이렇게 생각해요. 제가 이제 재개발 재건축 관련된 교육을 운영하는 입장에서 결국은 신탁을 맡기지 않고 조합원들 스스로가 공부를 열심히 해서, 예?
네.
저희 같은 교육기관에 와서 공부를 열심히 해서, 예?
그렇죠. 꼭 필요한 얘기죠.
스스로 잘하는 게 제가 보기엔 제일 답이에요. 내 권리를 내가 찾아야지. 누구한테 맡겨.
네.
맞다고 생각하는 게 신탁 비용으로 지불하는 수수료가 적지 않아요.
네.
조합원 1인당 하게 되면 부담하게 되는 부담금 자체가 적지 않고요. 그걸 추가 부담금 줄여주는 걸로 따지면 굉장히 큰 금액이 세이브가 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신탁이 사실 전 그런 모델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신탁이 예를 들어 뭐 건설회사든, 그러니까 비용의 절감을 신탁도 신탁업체도 예를 들어서 조합 당신이 가서 계약하면 설계업체 평당 뭐 얼마에 계약하는데 우리는 뭐 지금 거래하고 있는 업체들이 되게 싸게 해주니까 비용도 뭐 싸게 해주겠다라든가, 뭐 정비업체도 신탁도 정비업체 써요. 자기네가 안 해.
네, 그렇죠.
정비업체 수수료도 뭐 얼마로 줄여주겠다.
근데 결국은 투명해지기 위해서 비용을 계속 늘린 거예요.
감리, 예. 예. 그러니까 자기가 줄여주 그런 것들을 해서 실제로 신탁을 해서 줄어들면 돼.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했을 때는 컨설팅이 지금 정비사업 전문업체라고 하는 이제 재개발 컨설팅이 의무사항이 아니었어요. 95, 6년도에는.
네.
근데 이제 그게 의무사항으로 들어왔죠. 뭐 이렇게 자꾸 이렇게 뭐 계속해서 뭐가 외부 업체가 들어오면 그 비용은 결국은 다 조합원들이 내는 건데.
조합원들이 내는 거.
그래서 아까 그 문재인 씨 공약으로 돌아가면 <laughs> 저는 그 돈이 와야 된다고 봐요.
<laughs> 그 돈이 와야 된다.
근데 그 돈이 국민의 <laughs> 돈이잖아요. 세금 갖고 할 건데 일부 재개발 구역의 주민들한테만 혜택이 가는 거니까 조금 저는 그거는
저는 신탁 방식에 대해서 참 긍정적으로 보거든요. 이게 지금 이게 할 말씀은 많은데 시간 관계상 많은 얘기 못 하겠고, 어떻게 보면 시간이 지나면서 처음에 우리는 마진 1%만 가지고 사업하겠습니다.
네.
근데 이런 변수 이런 변수 생겼으니까 총회하면서 사업비 올려주세요 2%, 사업비 올려주세요 3%, 사업비 올려주세요 5%. 이거 싫다 이거거든. 신탁 방식으로 가서 그냥 딱 픽스 이렇게 가자, 뭐 이렇게 가자는 얘기거든요 지금.
다시요. 신탁 방식으로 가면 그게 안 그럴 것 같으세요? 저는 같은 상황이 만들어질 것 같은데.
저도 비슷하게 저 신탁회사 관리하는 저희 사무실
<laughs>
네.
인근에 신탁회사 관리하는 건물이 있는데 공실률 장난 <laughs> 아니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하겠다고는 하는데 그러니까 <laughs> 이게 잘하면 그렇게 정말 잘하면 되는데 과연 그렇게 책임감 있게 잘 하고 있느냐 또 할 거냐라는 부분이잖아요.
이거 잘못하다가 이거 신탁사에서 소송 들어오겠다. <laughs> 저는 책임감이라고 하는 거는 본인께 본인이 관리하는 게 제일 책임감이 크다고 봐요.
예. 예.
예, 누구한테 맡긴다는 거는
결국 신탁사가 믿을만하냐 못 믿을만하냐, 요게 관건이겠네요.
거기 그게 귀결이에요. 예, 맞아요.
이게 관건.
결국 그게 관건이죠.
그러니까 믿을만하면 좋은 거고 안 믿을만하면 안 좋은 거고 지켜보겠습니다.
뭐.
네.
자, 신탁사 대표, <laughs> 신탁사 회사, 네, 관계자 여러분, 저희가 두 눈 똑똑히 치고 똑똑히 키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사업이 어떻게 추진되고 있는지 낱낱이 살펴보면서 호와 실을 명명백백하게 밝혀드릴 테니까.
예. 갑자기 썰전이면서
<laughs>
아.
<laughs> 고발 프로가 됐어 왜?
자, 그래서 멋진 사업 한번 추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오늘 준비한 얘기는 요 세 가지 가지고 준비했었는데요. 가면 해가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여러분들에게 더 친숙하고 자연스러운 분위기에서 다양한 이야기를 주고받을 수 있는 것 같아 방송을 진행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뿌듯하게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매주 진행되는 별별 수다 꼭 잊지 마시고요. 구독 버튼 눌러서 계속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두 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